안녕하십니까. 안성현 대표 박인정 회사입니다. 오늘 이제 466강은요. 부동산 상속 증여 신고하에서 부동산 종류별로 시가 법정 평가가 어떻게 결정되냐 이런 얘기인데, 이제 부동산 상속 증여가 하도 많이 일어나고 또 그 가격에 대해서 고생안청하고 납세자 간에 서로 그 보는 견해가 틀리기 때문에 많이 있습니다. 차이가. 토지는 공시지가를 하고 집합 건물은 이제 고시가가 있거나 비교사례 가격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 안서지경전을 이번 주에 이렇게 표지에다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이렇게 뽑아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시가 원칙이, 시가에 대해서 아파트는 같은 단지 동일 평수의 국토교통부가 이제 고시하는 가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하면 되고, 분명한 비교 시가가 없는 부동산은 개별공시가를 적용하면 된다. 그런 얘기죠. 개별공시가는 부동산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상의 국토부의 개별공시가가 있는데 가장 최근의 공시가를 적용하면 된다. 비교공시가는 개별공시가가 없는 토지의 경우는 유사 인근 토지의 개별공시가를 가지고 거기서 거리하고 따지고 방향 따져가지고 비교 계산 금액을 하면 된다. 그런 얘기죠. 시가 급등지역은 개별공시가에다가 이제 배율을 적용하는 방법이 있고, 일반 건물의 경우는 국세청장이 매년 고시가가 있어요. 그래서 제곱미터당 신축 가격이 이제 뭐 제곱미터당 100만 원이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구조지수, 용도지수, 위치지수, 신축연도지수 하는데 오래될수록 그 감가상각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 쪽으로 돼 있죠. 오피스텔이라는 것은 뭐냐면 건물은 구분소유하되 토지를 공유하는 것인데, 대단지 열거된 어떤 상가 건물에 대해서는 국세청이 그 대단지 상가마다 개별 고시가를 대단위에 대해서 고시하고 있어요. 그거를 그대로 적용하면 되고, 아파트 등 주택도 역시 개별주택, 공동주택은 국세청으로 일괄 고시가격이 있고, 개별 고시가격이 없으면 인근 유사의 표준 고시가격에다가 비교 가진 가격으로 계산하면 된다. 그런 얘기고, 임차권이나 등기재산은 임대보증금 플러스 1년간의 임대료 나누기 12%를 해가지고 합계액을 가지고 그 시세로 한다. 그런 얘기고, 저당권 설정 재산은 이러한 법정 평가 이런 걸 다 하긴 하되 없으면 저당권이나 담보권 설정가액을 중에서 더 큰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으로 시세를 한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자산의 상황별로 그 형태별로 여러 가지 가격 측정 방법을 상속증여세법에서 61조부터 쭉 자세히 규정하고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성현 대표 박인정이었습니다.